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1월부터 바뀌는 대한민국의 주요 제도 변화를 5분 안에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생활과 직접 연결되는 내용만 골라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1. 국민연금 제도 개편. 2026년 1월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인상됩니다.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 모두 월 납부 금액이 올라가고 명목소득 대체율도 40%에서 43%로 상향됩니다. 출산 크레딧은 첫째부터 12개월이 인정되고 병역 크레딧도 기존 6개월에서 12개월로 늘어납니다. 장기적으로 연금 수령액이 늘어나는 방향이지만 당장은 부담이 증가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체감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AI 기본법 시행. 2026년 1월 22일부터 AI 기본법이 처음으로 시행됩니다. 고위험 AI는 반드시 리스크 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하고 AI가 만든 결과물은 사용자에게 AI 생성물임을 사전 고지해야 합니다. 또한 해외 AI 기업은 한국 내 대리인을 지정해야 하는 등 AI 서비스의 책임성과 투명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규제가 도입됩니다. AI 개발사나 기업, 스타트업은 이 부분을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2026년 조세제도 변화. 법인세 구간별 세율이 각 1%포인트 인상됩니다. 또한 글로벌 최저세, 글로비 규정이 강화되면서 한국에서도 국내 최저보충세 QDMTT가 적용됩니다. 해외 기업이 한국에서 서비스 소득을 받을 때 조세조약 혜택을 받으려면 반드시 면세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는 등 국제조세 규정이 한층 엄격해집니다. 사업자나 기업은 재무세무 전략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노동법 변화, 옐로엔벨로프 법 확대. 2026년부터 노동 환경도 달라집니다. 하청 노동자도 원청과의 협상이 가능해지고 프리랜서나 플랫폼 노동자도 노동조합 가입과 단체 협상이 허용되는 등 노동자 보호 범위가 넓어집니다. 또한 포용임금제를 쓰는 기업은 근무 시간을 전자기록 시스템으로 반드시 관리해야 합니다. 직장인과 회사 모두 근무제 운영 방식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다섯, 키오스크 접근성 강화. 장애인 접근성을 강화하기 위해 일정 규모 이상 매장에서는 장애인용 키오스크 설치가 사실상 의무화됩니다. 화면 높이, 조작 버튼 위치, 음성 안내 등 장애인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준이 강화되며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편리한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섯, 검찰 조직 개편 논의. 2026년부터 10월까지 단계적으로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가 추진될 예정입니다. 수사 기능은 별도의 조사기구로 옮기고 검찰은 기소 역할에 집중하는 방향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사회적 영향이 큰 사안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인 뉴스 추적이 필요합니다.
2026년은 연금, 노동, 세금, AI, 접근성 등 다양한 제도 변화가 한꺼번에 시작되는 해입니다. 특히 직장인, 자영업자, 기업 종사자분들은 보험료, 근로제도, 세금 규정 변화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중요한 변화가 있을 때마다 신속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